소신이들! 드디어 부득이하게 제가 너무 오래 기다리게 만들었던 웰로의 마켓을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댓글이랑 DM, 심지어 카톡으로까지도 연락을 막 주셨어요. 근데 좀 늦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는데 최초로 저한테 제안이 들어왔던 거는 바로 요 리프팅 기기거든요. 가격만 봐도 알겠지만 이 브랜드 입장에서는 당연히 요 기기가 이제 주력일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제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저는 그닥 저 개인적으로는 뭔가 추천할 만한 포인트가 없는 거예요. 아마 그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때가 찐으로 처음 사용했던 그 리얼 후기가 담긴 거라서 <laughs> 아무튼 제품이 나쁜 건 아니었지만 제가 항상 광고 진행할 때 1번으로 생각하는 게 이 돈을 주고 내가 실제로 사용을 할까? 이거거든요. 근데 저는 아니었기 때문에 진행이 어렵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결국 이렇게 서브 제품으로 진행을 하게 됐어요. 뭐 이제 가격 조율도 조금 오래 걸리긴 했지만 이게 아무래도 기기이고 또 계획했던 이런 제품이 아니라서 물량을 확보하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왜 주력 기기인 얘를 하지 않고 이 서브 기기인 스킨 스크러버나 아니면 하드앤쿨로 진행을 하게 되었는지 한번 짧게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 저한테 이런 홈케어 기기들 시딩 요청이 진짜 많이 와요. 그래서 제가 정말 많이 사용을 해보기도 했고 진짜 지금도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제가 지금까지 이런 기기들 광고는 한 번도 진행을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먼저 첫 번째는 제 만족 대비 가격이 비쌌고, 두 번째는 아무래도 제가 이제 피부과에서 직접 여러 가지 기기들을 많이 접하다 보니까 이런 홈케어 기기들로는 제 성에 안 차는 거죠. 물론 감안을 했어요. 이거는 홈케어 기기니까 출력이 낮아. 오랫동안 장기적으로 사용을 해야 효과를 볼 수 있을 거야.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기기들은 정말 테스트를 오랫동안 했었는데 결국에는 다 거절을 하게 되더라고요. 일단 저부터가 사용을 안 하게 되니까 이걸 추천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요 기기들은 달랐다. 자, 필링기. 먼저 필링기 먼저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 제가 지금까지 이런 필링기 사용을 했던 게 한 5가지 종류는 되거든요. 심지어 다 제가 제 돈 주고 산 거예요. 근데 완전히 달라요. 이거 제품력 자체가 이게 영상으로 느껴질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보시면은 진동부터가 달라요. 되게 촘촘하고 세다 그래야 되나? 진짜 피부과에서 사용하는 그 유선 필링기랑 되게 비슷할 만큼 되게 짱짱해가지고, 아, 이게 이제 웰로라고 해서 저는 이게 홈케어 기기를 만드는 회사인갑다 했는데 알고 보니까 원텍 거더라고요. 아마 피부과 종사자분들은 많이 아실 텐데 올리지오나 피코케어 만든 회사거든요. 여기 기기들이 되게 잔고장이 없고 만족도가 높은 편이라서 원장님들 중에서는 여기 거 쓰시는 분들은 진짜 여기 것만 쓸 정도로 되게 입소문이 난 회사인데, 제가 그런 내용들을 담당자분한테 말을 했었거든요. 실제로 여기 대표님이 되게 완성도나 퀄리티에 욕심이 많으셔가지고 엄청 꼼꼼하고 되게 튼튼하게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홈케어 기기 같은 경우에는 거의 1, 2년 안에 AS가 막 들어오는데 여기는 하자로 인한 AS 건이 거의 제로에 가깝다고 해요. 어쨌든 제가 이제 지금까지 사용했던 것들 중에서는 가장 뭐 효과도 좋고 퀄리티도 좋고, 그리고 또 이제 관리를 하는 소신이들이라면 이런 필링기 하나 정도는 있으면은 무조건 플러스가 되니까 강추. 그 다음 핫앤쿨. 이거는 진짜 활용도가 너무 좋아요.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이제 이런 종류의 홈케어 기기로는 안 써봤어요. 아니 다른 데는 나오는지도 모르겠어. 모르겠는데 그냥 얘만 써봐도 아, 퀄리티 진짜 좋구나. 진짜 잘 만들었다. 이게 느껴질 수밖에 없어요. 진짜 이거 버튼만 누르면은 바로 차가워지고 바로 뜨거워지는데 정말 피부과 기기랑 거의 차이가 없어가지고 처음에 사용할 때 진짜 놀랐어요. 살짝 보여드리면은 이게 꾹 누르면은 켜지고 바로 온열이 시작돼요. 지금 벌써 뜨거워졌어요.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은 진동이 오면서 제품 흡수하는 것 같이 도와주고 약간 피부에 탄력을 줄 수 있게 도와주는, 한 번 더 누르면은 뒤에서 이렇게 냉각팬이 돌아가는 소리가 나면서 지금 바로 또 차가워졌거든요. 바로 지금 냉동실에서 나온 것처럼 바로 차가워지고, 한 번 더 누르면은 진동 모드 같이 사용을 하고 꾹 누르면은 이제 off가 되는 거예요. 제가 얘를 추천하는 이유는 얘 하나만 있어도 활용도가 너무 높다는 거. 화장품 흡수시킬 때나 뭐 피부 진정시킬 때, 관리 첫 단계 때, 아니면 중간 마무리, 뭐 여기저기 언제 써도 너무 좋아요. 내가 관리할 때 그냥 얘 하나만 넣어도 정말 피부과에서 관리받는 그런 느낌? 또 이런 홈케어 기기들은 중요한 게 사용할 때 그냥 간편하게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귀찮잖아요? 그러면 장담하는데 진짜 사고 한 3달 쓰면 많이 쓰는 거야. 근데 봐봐요. 얘는 오히려 나의 그 귀찮고 불편한 것들을 편리하게 만들어주는 애예요. 관리할 때 말고도 온찜질이나 냉찜질이 필요할 때 있잖아요. 그때 요 버튼 한 번씩만 뚝뚝 눌러주면 끝나는 거죠. 제가 요 기기들을 한 4월 달에 받았었거든요. 근데 정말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 자, 오늘도 제 사용 후기 위주로 정말 간단하지만 솔직하게 한번 얘기를 해봤어요. 제가 약속드릴 수 있는 거는 오늘 후기는 100% 제 생각, 저의 리얼 후기만으로 말씀을 드렸다는 거예요. 제가 원래 홈케어 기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광고로 진행을 하지 않는데 정말 이 제품력 하나만 보고 진행을 했고, 진행을 결정하고 나서 가장 신경 쓰고 조율을 했던 거는 이제 가격이었어요. 정말 솔직히 말하면 브랜드 측에서는 이게 화장품이 아니고 기계이기 때문에 이 가격 조율이 어렵다고 피드백이 왔었거든요. 그래서 정말 오랜 기간 컨택을 했었는데 결국에는 제가 생각했던 금액까지 브랜드에서 최종 컨펌을 해주셨고, 또 증정품들도 제가 꼭 필요한 애들로 직접 구성을 했기 때문에 우리 소신이들도 정말 만족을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아쉬운 거는 이제 수량이 저번에 닥터 디퍼런트 했을 때보다 많이 적거든요. 아마 분명히 많이 부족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꼭 필요하신 분들만 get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4번 구성 보면은 요 전동 클렌저도 같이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증정품 구성도 좋고 되게 할인율도 높아가지고 요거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훨씬 좋은 구성일 거예요. 이것저것 잘 확인을 하셔서 합리적으로 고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이런 분들은 사지 마라 이렇게 비추천하는 분들로 한번 마무리를 해볼게요. 사기만 해놓고 쓰지 않는 작심삼일이신 분들, 기존에 이미 잘 쓰고 있는 제품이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은 비추.